안녕하세요, Junsst입니다. 오늘은 전리품 정기 구독으로 먹을게요.
하는데 기분만.
어떻게 허수아비가 둘 다 나왔냐? 호위랑 희생양. 잠깐만요. 아, 근데 여기 차원문 갈 것 같은데 이거. 아, 여기 차원문 있어요, 갈리오. 그러나 마나 나는 이걸 갈랜다. <laughs> 난 이걸 가야겠다. 자, 이거 지금 그 갈리오 영웅 증강체 이거 기시감 이거 있잖아요. 이게 지금 통계적으로 1등이거든요. 지금 모든 증강체, 아니 모든 증강체가 아니고 그냥 덱 자체가 기시감 갈리오 덱이 지금 모든 덱 중에서 압도적으로 1등입니다. 통계적으로. 그래서 이거 육선봉대에다가 육선봉대 그냥 받아주면 되는데 삼요술사에다가 굉장히 심플하죠, 덱이. 아니 여기가 왜 갈리오가 이성이냐고. 왜 저기가 갈리오가 이성이냐. <laughs> 누가 봐도 내가 갈리오 덱이잖아. 야, 얘 일부러 질라고 지금 약하게 온 것 같은데? 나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약한데요? <laughs> 이거 뒷배치한 거 보니까 일부러 지금 내 연패 끊어먹으려고 지금 일부러 약하게 올린 것 같은데 유닛들? 이거 이겨버렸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여기가 제 연패를 끊으려고 일부러 좀 약하게 왔어요. 아이씨, 그냥 구인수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laughs> 아, 연승 할 생각이 없었는데 연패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가 일부러 좀 저한테 질라고 이렇게 왔네요. 아이템 안 좋네요 일단은. <laughs> 구인수 하나는 되긴 했는데 아이템 안 좋습니다 일단. 아, 벨트 또 나왔어. 전리품 정기 구독에서도. 아, 진짜 또 미친 척하네 이번 판도. 아, 초월을 갈까? 황금 제거기가 굳이 필요할까요? 뭐 블리츠한테 일단 워모그 넣어놓고 나중에 넘겨주는 그런 용이긴 한데, 아, 임무제 시작하면 안 되잖아. 갈리오 저건데. <laughs> 이코이성 3마리를 갈리오를 한번 노려볼까? 나 솔직히 별거 없잖아. 야, 가보자. 갈리오 좀 줘봐. 아이 미친. 갈리오 안 그래도 없던 거 한 마리 없어졌네. 아니 근데 조합이 왜 이렇게 좋게 떴지? 섬뜩하님 형상변환자로 너무 좋게 떴는데요? 이거 버릴까 그냥? 갈리오 이거 어차피 겹쳤잖아. 버릴까요 저거? 아, 갈리오 저 쓰레기 안 떠. 그리고 <laughs> 버릴까? 안 해도 되잖아. 골드 증강체 하나 없다고 생각해 그냥. 버릴까요? <laughs> 아니, 조합이 너무 튼튼하게 잘 그거 됐는데? 그쵸? 이 자리에 워익 들어가면 삼서리에 선봉대도 되거든. 닐라 하나 빼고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하면 그쵸? 야, 버리자 그냥. <laughs> 버려야겠다 이거. 갈리오 덱 왜함? 지금 갈리오 여기도 겹쳤고 여기도 지금, 아니 여기한테만 갈리오 뜨거든요? 더러워서 안 할래 그냥. 때려쳐. 신드라 reroll을 볼 건 아니거든요?
그냥 빌드업용으로만 쓰고 구인수를 바루스를 주고 약간 그 형상변환자 바루스 덱을 간다든지. 아 근데 구인수 별로긴 한데 바루스 스킬 모션 때문에 구인수 조금 그런데. 아 모르겠어. 뭐 그냥 value deck 가도 되니까 레벨업 치고 이따가 나중에. 그쵸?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갑시다. <laughs> 임무제 시작 재밌네. 내가 이거 되게 운 좋게 뜬 거 맞죠? 근데 님들아 이거 보통 이런 식으로 조합 뭐야 벌써죠? 아이 미친, 이거 릴리아 왜 안 죽는 거야? 이거는 또 형변덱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스웨인도 지금 5마리가 됐거든요. 어쩌다 보니까 스웨인한테 탱템 주고 형변 용덱? 용형변덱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사실 칼리스타로 가도 되죠 구인수면은. 근데 별로 안 땡겨요 칼리스타는. 쇄도자도 하나 있어가지고. 근데 견제는 해주면 좋겠죠. 견제는 하나 해야겠다. 카시오페아 팔고 칼리스타 견제 하나 할게요. 사코 유닛들은 하나하나 집어넣으면은 자연빵으로 6레벨이나 7레벨에 뜰 수 있었을 거를 이제 견제를 하기 때문에 집어넣으면 좋죠. 레벨업 치고. 아 근데 이거 칼리스타 팔아야 될 것 같은데? 다음 턴에 그 7레벨 찍히게? 닐라는 이성이라 좀 뭔가 빼기가 좀 그래요. 이거 그냥 아니면은 닐라를 구인수로 쓰자. 이거 얘보다 닐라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차라리? 그쵸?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차라리.
야수의 본능이 깨어난다.
전사 하나 받아주고 형변이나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 저 사형변을 받고 싶거든요. 이거 그냥 그거 갈 것 같아요. 스몰더 덱 갈 것 같아요. 재조합기? 지팡이 재조합기 할까? 이거 그 탱템 망토템으로 볼 수 있는데 이온은 굳이 갈 필요가 없는 게 스몰더가 물리덱이라. 야, 가고일 가면 되겠는데? 뭐야 이거 왜 이래 템. <laughs> 아, 되게 잘 빠졌네요 아이템. 이런 애들 때문에 내가 갈리오를 할 수가 없었어 지금. 아니 그 갈리오 덱이 갈리오를 쓰는 애가 두 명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사실 이게 영웅증강체가 있으면은 무조건 영웅증강체로 가야죠. 근데 임무제 시작으로 그냥 굴려버렸어요. 이거 어차피 갈리오 덱으로 가도 되게 고통받을 거 뻔하거든요. 안 그래도 그렇게 운이 좋은 편이 아닌데 심지어 두 명이 겹쳤다? 1코 reroll deck도 아니야, 2코 reroll deck이야. 무조건 고통받을 게 지금 미래가 그냥 딱 훤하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laughs> 영웅증강체 버려버렸습니다. 그 선택이 되게 좋았던 거죠 지금. 순교자 괜찮겠다. 제가 형상변환자라 체력이 많을 거라서 순교자 괜찮네요. 무작위 5코 2마리? 근데 나 9레벨 그냥 갈 수 있는데? 그쵸? 9레벨 가서 스몰더 찾으면 되잖아. 아 근데 이거 나 브라이어도 쓰고 스몰더도 쓰고 5코를 2마리나 보기 때문에 이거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사실. 야 그냥 이거 먹어보자. 스몰더 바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아이 미친, 잠깐만요. 브라이어가 브라이어 빨리 나갔으니까 먹이나 줘볼까? 아니 브라이어가 두 마리가 무작위 5코 챔피언 두 명이 같은 챔피언 두 명이 나온다는 건가요 혹시? 아니면은 랜덤한 5코 두 마리가 나오는 건데 그게 두 마리가 다 브라이어로 뜬 건가 내가? 설명만 봐서는 둘 다 랜덤하게 뜰 것 같은데 그냥 제가 두 마리가 나온 것 같거든요? 운이 좋네요. 운이 되게 내가 운이 좋았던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 먹이나 줘보자 그냥. <laughs> 피바락이나 스테락 같은 거 있으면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일단은. 당장에 초밥에서. 스몰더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브라이어는 페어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은 제이스랑 쉬바나 찾으면 6 그거고 형변 좋아요. 조합이 굉장히 강하죠? 아 여기서 브라이어 있었으면 <laughs> 이성 볼라 그랬는데 BF 소드템 합칠 게 없는데 여기서? 뒤집개도 내가 필요가 없거든요? 나서스나 먹을까 그냥? 저 연승 중이니까 이거 보물상자 하나 먹어야겠다. 아 귀찮게 이거 뒤로 다 빼야겠네. 아 나 이거 먹이 아 줬구나. 먹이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전투 들어오긴 해가지고 전투가 시작 전이면은 먹이를 먹일 수가 있네요. 이렇게 판정이 후한 애들이 아닌데 라이엇이. <laughs> 원래 이거 전투 들어오면은 그냥 칼같이 못 쓰게 되는데 굉장히 판정이 후한데요? 보물상자 안 먹었어도 됐겠다. 먹이 계속 먹여. <laughs> 브라이어 그냥 배 터질 때까지 먹여봐 한번. 원 없이 먹어봐라 한번. 오섬특하님 받을까 했는데 그냥 이거 애쉬 팔아버리자. 오섬특하님 받을 각이 안 나온다. 빨리 저거 형변이나 하나 더 찾아가지고 육형변 받을 것 같아요 그냥. 아 잠깐만 이거 잡을 수 있냐? 이질이 이거 저 스웨인 아픈데? 좀 아픈데요 여기? 나 지게 안 지겠다. 잠깐만 지겠다. 진짜 지겠다. 와 근데 질리언이 이거를 <laughs> 아 질리언이 스킬을 스웨인 아니죠 이즈리얼한테 박아버려가지고 CC기로 저걸 잡아줬네요. 좋아요. 나 요즘 몇 번을 먹인 거지 먹이? 아 755번을 먹였네요 먹이를. 많이 먹였는데 꽤? 모루 하나 먹을까? 잠깐만 아이템 개수가 아이템 개수 조금 아쉬운데. 완품 아니 유물 잠깐만 죽음의 저항으로 피바라기 대신 가면 되겠는데요 그쵸? 추적자는 얘가 물리딜러라 주문력 굳이 눌리고 싶지 않고 일단 오섬특하님 잠깐만 받을게요. 이거 모루 한번 까보자 그래도. 스테락 까면 되겠다. 야 이거 브라이어 아이템도 미쳤는데 그냥? 아, 브라이어 아이템 정신 나갔네요. 저 여기 일단 갈리오 겹쳤던 앤데 갈리오 죽였습니다. 좋아요. 들어가시고요. 주검이 날 것 같아요 스몰더한테. 근데 나 이거 스몰더 못 찾을 것 같은데. 저는 구렘 reroll에 자신이 없거든요? 그냥 이거 10레벨을 가버려? <laughs> 하다못해 시바나도 안 나오고 있는데 스몰더를 찾을 수 있냐 내가? 아, 여기도 제가 죽이겠는데요? 잠깐요. 칼리스타? 아, 브라이어 뒷라인 침투했고 너무 좋아요. 칼리스타 잡았다. 야, 그렇지. 그렇지, 브라이어야. 너한테 먹이를 주니까 그래도 밥값 하는구나 너가. 체력도 3500까지 늘었습니다. 들어가시고요. 꽤 일을 하네 브라이어가 <laughs> 생각보다. 이거 10골드 먹고. 아, 그냥 이거 10레벨 갈까요? 나 왜 안 뜰 것 같냐 아무리 reroll을 쳐봤자. 어우, 브라이어랑 나서스 이성 좋다. 야, 이거 10레벨 가자 그냥. 이거 저 안 뜰 것 같아요 저. 와, 브라이어 체력 4100이에요. 제가 본 브라이어 중에 제일 세요 얘가 지금. 그럼 나 이거 6형변 받아야 되는데. 그럼 내가 뺄 수 있는 게 섬뜩한 힘 두 마리 낮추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모데카이저랑 나미를 낮추든가 워윅이랑 질리언을 낮추자. 설이 없어도 되잖아요 그쵸? 워윅 질리언을 낮춰야겠다 이거. 닐라 녹아버렸는데? 브라이어 근데 얘 개세거든요? 너 되지? <laughs> 브라이어! 야, 내가 본 브라이어 중에 너가 제일 세. 내가 태어나서 본 브라이어 중에 너가 제일 세다 야. 나서스랑 자, 육형변까지 받아서 브라이어 체력이 먹이 한 번 더 주고 체력이 4500입니다. 미쳤어요 그냥. <laughs> 야, 브라이어 체력이 4500. 가고일 그냥 나서스 줄까? 10레벨 갈게요. 그리고 그거 뭐 절반이나 했어. 그리고 자, 체력 4500. 추가 체력이 1350입니다. 굉장히 많이 먹이를 먹이고 키웠죠. 야, 내가 본 바코드 중에 제일 찐해 얘가. <laughs> 아, 브라이어 너가 캐리가 되는 애구나. 근데 여기서 웃긴 점, 제가 <laughs> 11연승을 했는데 피가 46이에요. 브라이어한테 체력 한 30은 바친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나는 지금 11연승인데 1등에서 <laughs> 지금 2등이랑 체력이 똑같아졌어. 체력이 점점 깎여. <laughs> 얼마를 먹었냐 지금. 진짜 10번 먹었네 딱. 제가 체력을 1000을 아니 30을 썼어요 얘한테. 진짜 30을 썼네. <laughs> 아예 너무 비싸 얘. <laughs> 너무 너무 이거 밥값 너무 많이 드는데 얘. 가성비도 안 나오겠다 야 이거. 그래도 체력 6300. 하긴 뭐 스킬을 써야 이게 형변이 스킬을 쓰고 나서 이게 체력 효과가 늘어나는 거니까 그냥 상태에서 체력을 보면 안 돼. 스킬을 쓰고 봐야 돼. 6300. 오케이. 좋아요. 2등 이겨주고 11번 줬습니다 먹이. <laughs> 먹이를 11번을 준 브라이어. 자, 그러면은 이제 저 뭐야 스몰더 찾아야 되고 스몰더 들어가고 이 자리에 밀리오 제라스 그냥 쓰고 싶은데. 탐켄치 이성? 아니야, 탐켄치는 필요 없어. 밀리오는 쓰자. 스몰더 나왔고 바로 갈아탈게요 그냥.
먹이 하나 더 줘. 12번 먹였거든요 지금? <laughs> 야, 집안 거덜나겠다 야. 아, 저 체력 너무 많이 깎여. 말이 안 돼 저거 브라이어. 빈사 상태예요 지금. 먹이만 주다가 벌써. 그럼 뭐에 처형당하는 거냐 나 지금? 아, 이것 때문에 들어가시고요. 저거 때문에 처형당했구나 내가. 그러면은 지금 모데카이저가 빠지고 제라스 집어넣으면 되겠는데 그냥? 제라스 그냥 집어넣어도 괜찮거든요 얘는. 먹이 한번 더 주고. 나서스 유물 하나 먹을래 너? 내가 지금 어차피 돈이 여유가 좀 있다. 체력은 여유가 없는데. 아, 이게 뭐야 이게. 야, 활력 증진이나 갈까? 아, 유물이 좀 맛이 없네요. <laughs> 자, 빨리 스킬 써봐. 너 체력 궁금해. 제조합길 박아버릴까? 아니야 됐어. 활력 증진 나쁘지 않아. 오, 체력 7000까지 늘어났습니다 브라이어. 내가 본 브라이어 중에 최고야 얘가 지금. 님들도 그렇죠? 이렇게 체력이 많은 브라이어를 본 적이 없거든요? 이즈리얼 삼성 그냥 녹여버리고 좋아요. 나서스 삼성 보나 혹시? 먹이 한번 먹여주고. 피 15면은 끝날 수도 있겠는데? 아, 이거 팔자. 이거 뭐 안 뜨냐 어떻게 된 게. reroll이나 저거 봅시다. 공짜 상점 reroll. 나서스 하나 남았어. 아이 나 이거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 아이 미친. <laughs> 아이 집을 수밖에 없었다 근데. 뭐야, 한 마리 오바됐어요. <laughs> 아이 뇸뇸이 살 수가 없네. 아이 나미도 살 수가 없네. 아, 살 수 있겠다. 브라이어 팔고 끝나냐? 여기 졌네요. 누구랑 만나서 진 건지 모르겠는데. 자, 나서스 삼성 확정입니다 일단. 형변 8형변 제발. 야, 나 제이스가 없는데 근데? 아, 잠깐만요. 나 제이스가 없는데 이거? 제이스 어떻게 찾아야 돼? 1코 다 주는 그 주술 한번 뜨면 안 되냐? 아니 8형변이 갑자기 떠버리네? 어! 야, 상급변이 뭐야? 야, 가자. 사코 없지 지금. 없어 없어. 가자 가자. 야, 갑시다. <laughs> 아니 뭐야 이게. 가자! 야! 와! <laughs> 노라 삼성. <laughs> 이거지. 야, 형변 너 해라. 아이 몰라, 아무나 들어가. 육형변 들어간 노라 삼성입니다. 먹이도 하나 먹어라 그냥. <laughs> 아니 이게 상급변이가 이렇게. 와, 씨. <laughs> 이거거든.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진짜 그냥 주는 대로 갔네요. 임무 재시작에 무작위로 주는 저거 뭐였냐? 뭐 공범자? 몰라. 저거에다가 상급 변이로 그냥 바로 그냥 5코 삼성까지. 좋아요. 알아봤습니다. <laughs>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